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8월 27일 정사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길운으로 정인과 비견운에 해당하여 육친이나 친우와 공동사업을 하고 남형제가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하여 시험에 합격합니다. 정인과 식신운에 해당하여 의식주 활동으로 재물을 얻고 교육을 통하여 지식사업을 하거나 발명특허나 신한특허를 취득하고 윗사람의 도움이나 모친의 유산으로 사업을 시작하고 타인의 덕으로 큰 성공을 할 수 있습니다. 아들 낳고 모친의 도움을 받고 좋은 보약을 먹거나 유산을 받거나 아들이 모친의 도움으로 공부를 하고 시험에 합격할 수 있습니다. 정인과 편인운에 지략과 기회를 써서 머리를 써서 장사하고 기술로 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정인운에 시험에 합격하고 문서 업무가 처리되고 유산을 받고 부동산을 취득하고 정체된 일이 풀리고 주위의 도움을 받고 질병에서 회복되고 미혼자는 혼인하고 공부를 좋아하고 자각심이 뚜렷하여 대책을 세우고 명예를 회복하는 운입니다. 죽음을 앞두고 귀인의 도움으로 살아나고 편재를 보면 가문이 평화롭고 부동산 거래에서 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지살운에 해외에 진출할 수 있고 승진이나 영전하고 의식주의 변동이 있을 수 있으며 타향살이를 할 수 있습니다. 지살운의 전성기를 맞기 시작하고 연예인은 인기를 끕니다. 선전이나 거래도 잘 이루어지는 운입니다. 불운하면 정인과 편인운에 해당하여 생모의 유고를 의미하고 가정에 대한 반감이 생기고 집에 대한 애착이 없어지고 부모를 떠나 고독해질 수 있고 본인이나 모친이 질병으로 입원할 수 있고 식신을 용신으로 하면 편인운에 실직하고 질병으로 고생하고 파산이나 사업 부진을 겪을 수 있습니다. 진리와 도덕에 순응하던 사람이 불안하고 산만하고 권태를 느껴 오락 잡기에 빠질 수 있고 정인운의 문서로 인한 소송 사건을 겪을 수 있고 사업자는 경영난에 허덕일 수 있고 부부 생활에 문제가 있어 이혼수가 있고 가족 간 불화로 고부 갈등을 겪을 수 있습니다. 정인과 비견운에 모친이 아우를 낳았으니 유산이 분배되고 재성이 많으면 모친과 유복하나 모친으로 인하여 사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투자에서 손실을 보아 유산 분쟁을 할 수 있습니다. 시험이나 입찰에서 경쟁이 심한 운이기도 합니다. 권고사항으로 지살운의 상황을 지켜보면서 심사숙고하고 후견인의 조언을 외면하거나 독립하면 실패수가 따르니 근신하며 참고 사는 것이 좋습니다. 창업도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회원가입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